샬롬. 전도서는 어떤 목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전도서를 통해서 더없이 신랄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11장입니다.
제11장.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어느 시대나 인간의 본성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달라질 방법을 끊임없이 모색했습니다. 세상 구석구석을 다니며 즐거움을 찾기도 하고 삶의 의미를 찾으려 애쓰는가 하면 쾌락을 얻고자 세상을 떠돌기도 합니다. 그렇게 발견한 모든 것들이 처음에는 흥미롭고 대단한 것 같지만 곧 흥미를 잃거나 별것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럴수록 더 허기져서 무엇인가를 찾아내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지만 끝내 찾지 못하고 생을 마감합니다. 전도서는 이런 허무함의 경험을 증언합니다. 신랄하고 더없이 솔직하게 인생을 향하여 이야기합니다.
전도서는 인생에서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루어 보려는 사람들의 갖가지 헛된 시도를 멈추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11장의 첫 말이 물 위에 던져라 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씀은 몇 가지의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돈이 있다면 해상무역에 투자할 것을 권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난한 자에게 자산을 베푸는 너그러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내가 마를 때 그것을 찾게 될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고대 근동의 문헌을 기초로 할 때 두 번째 해석으로 선한 일을 행할 것을 권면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는 이 베품은 약간의 대가나 보상조차도 바라지 말고 기꺼이 자선을 베풀라라는 뜻을 가집니다. 성도들의 구제는 베풀고 잊어버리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선한 행위는 결국 다른 선한 행위로 되돌아온다는 진리를 삶 속에서 경험한 전도자의 증언이기도 합니다. 2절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 줄지라 라는 이 말씀 역시 정확한 숫자에 대한 의미가 아니라 관대함을 염두에 둔 말씀입니다. 이어서 3절에서 6절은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인생들의 한계와 나약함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구름과 비, 그로 인해 쓰러지는 나무의 이야기. 바람이 그치거나 구름이 걷히기만 기다리다가는 씨도 뿌리지 못하고 추수도 못할 인생. 태아가 잉태되는 생명의 시작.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까지 부지런히 일하여도 인생은 그 어떤 것이 잘 될지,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아니면 둘 다 잘 될 것인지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인생의 무지함을 신랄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핵심은 6절 하반절입니다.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라.
노년의 전도자가 절절히 강조하는 것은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는 것이 참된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본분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에서 다가올 모든 일은 다 헛되기 때문입니다. 7절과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캄캄한 날, 곧 고통스럽고 불행하며 슬픔이 넘치는 날, 죽음의 날이 있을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장래의 일들은 대부분 연기에 불과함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삶을 온전히 하는 것은 의로운 심판을 행하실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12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여라. 그분이 명하시는 대로 행하여라. 이것이 전부다 라고요. 살아보니 어떠십니까? 하루가, 한 달이, 한 해가 얼마나 빠른지 깨닫게 됩니다. 때때로는 붙잡고 싶은 시간들도 있지만 어느새 지나가 버리고 맙니다. 그렇기에 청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할 줄 알라고 9절은 경고합니다. 또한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고 말합니다. 근심은 슬픔이나 원통, 분노 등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마음이 상한 근심의 상태를 방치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1장 18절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이 말 그렇다고 지혜나 지식을 쌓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청년의 때에 근심에 과도하게 머물지 말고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악이 약한 육신의 틈타 죄를 범하는 인생의 길에서 벗어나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힘과 지혜를 믿고 자신의 방법, 뜻에 따라 살아보려고 아등바등 애쓰는 청년과 장년, 노년의 시기를 겪는 모두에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서는 생활 방식을 바꾸어 삶의 해답을 찾아보려는 생각을 깨끗이 쓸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을 맞이하도록 준비하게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식대로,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온갖 오만과 무지한 태도를 까발리고 버리게 만듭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분이 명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몰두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라고 말합니다. 오늘도 그 전부의 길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